아이고, 남선생 오랜만이에요.
예, 오랜만입니다.
우리 뭐 뒤끝 같은 거 없는 거지?
그럼요.
역시 남선생. 열고 닫는 게 아주 깔끔해. 요한이 형한테 어떻게 할 건지 얘기 들었지?
예.
자, 일단 이 주변을 자연스럽게 돌아봅시다. 진이사 보고 퇴근할 때까지.
미스 스티븐스?
네.
지금 골드맨 비자금 잔고 얼마나 남았나?
진 이사님?
삼천억입니다.
그럼 우리 얼마나 버틸 수 있는 거죠?
한 뭐 일 분기 정도는.
진 이사님?
진이사 쪽에서 나올 거야. 오케이, 지키는 놈 없고.
근데 부경파들 같이 나오면 어떡합니까? 밖에다 차 세워놓고 있다가 덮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야, 세워.
여기서요?
세우라고.
아니, 여기 조금.
아, 세우라고! 여기서 기다려.
아.
진수민 이사 잡았음.
아이씨, 남대.
장선오 허공 삽질 중.
양 회장님이
체급 차이가 나는구만.
문 걸어. 죄송합니다, 회장님. 근데 혹시 저 모르게 이 새끼랑 이면계약이라도 하신 겁니까?
좋은 날 재밌게 놀다 왜 이러나? 개망나리처럼.
차 대표, 나한테 뭐 할 말 없나?
회장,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대답 똑바로 해. 안 그러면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겠다 싶게 만들어 줄 테니까. 너도 한 페이지 누구랑 붙어먹었냐? 누구야? 누구야?
저, 저 아무것도 모릅니다. 정말 진짜 아무것도 모릅니다.
꼭 말로 하면은 경고인 줄 알아.
그만해. 그 칼 내려놓고 딜러 풀어줘.
수연아! 그거 뭐냐? 그거 진짜냐?
꼭 말로 하면 경고인 줄 알아. 싸움이라는 게 참 그렇잖아요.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우리는 너무 작고 저건 너무 큰데 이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요.
경찰이잖아. 어, 이거? 어, 그 공단 쪽 애들이랑 그 부둣가 쪽 애들도 연락해. 어, 똑같이 일억. 아, 내가 지금 회의가 금방 끝나가지고 바로 갈게. 양 회장, 총에 맞아? 오랜만입니다. 진이사 왜 들어갔어요?
비자금 계좌에 로그인 좀 해보려고?
우상기는 실패했나 보네.
나도 뭐 하나만 물어보자. 너는 민호, 네가 그날 차로 쳐서 죽인 애. 가끔 밤에 찾아온 적 없냐?
응. 아직? 어? 왜? 덤빌라고?
어.
아.
우상기 어딨어? 진이사 어딨어? 이. 장선오, 도원봉은 어디까지 작당했어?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어떻게 올라왔는데? 아, 니깟 것들한테 뺏길 것 같아. 이게.
수현 씨, 그 약.
이건 얼마나 바르는 거죠?
새끼손톱 반만큼. 동물 마취제로 쓰이던 건데 의식은 깨어 있어도 몸은 전혀 움직이지 못할 겁니다.
고마워요. 서준 씨 면허가 달린 건데.
제 면허 대표님 덕분에 딴 거잖아요. 그리고 대표님이 하시려는 복수, 제 복수이기도 하고.
손끝에 묻힌 다음.
진이사의 리브한뱅크 아이디와 비번 절대로 목진형 부장 모르게 따셔야 됩니다.
그런데도 굳이 인천까지 데리고 가는 이유가 뭐예요?
세팅해 두는 거죠. 미리.
다행히 아이디, 비번, 캐시가 남아있네요.
저 부장님, 멀티 콘센트 한 번만 제대로 꽂아주시겠어요? 이게 접속이 불안정하네.
골드맨 비자금이 든 이부한뱅크 계좌에 접속하는 방법은 아이디와 비번을 먼저 입력하고 이 단계로 사전에 등록된 홍채를 인식해줘야 합니다.
진수민 이사의 눈이 필요하다는 거죠?
등록된 홍채는 두 개입니다. 진이사 그리고 양화.
그냥 진이사 홍채를 따지. 위험하게 왜?
진수민 씨가 눈을 그냥 순순히 내놓는다고요? 사람을 해치지 않고서는 힘들 겁니다. 부득이하게 누굴 해쳐야 한다면
내가 도와줄게요.
야, 이 돈은 네가 죽인 그의 이름 앞으로 옮겨놓게.